여러분 안녕하세요. 실버렌입니다. 요즘 이 스마트폰 안에 굉장히 다양한 악기 어플들이 있죠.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이건 정말 강추라고 생각하는 어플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어플은 바로 이 피아노 어플이에요. 이 어플 안에는 정말 많은 기능들이 있어요. 이렇게 피아노를 칠 수 있는 건 당연하고요. 왼쪽 상단에 보시면 페달 표시가 되어 있죠. 이걸 한번 눌러보면 이렇게 진짜 서스테인 페달을 밟은 것처럼 소리에 울림도 줄 수 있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피아노 모양의 아이콘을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가지 악기가 <laughs> 뜨는데 위에 악기 세팅을 이렇게 옆으로 보면은 <laughs> 사쿠하치, 얘는 코토라는 악기래요. 피아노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악기들도 연주할 수 있는 어플이에요. 각 악기가 어떤 소리가 나는지 이렇게 샘플로 먼저 들려주네요. 바이올린은 그냥 바이올린 활로 키는 소리가 아니라 피치카토로 되어 있는데 우리 이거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건반이 되어 있지만 제가 이 건반을 치면 마치 바이올린 피치카토 하는 것처럼 그런 소리가 들리네요. 아코디언을 한번 연주해 볼까요? 아코디언을 선택을 하고, 오! 건반 모양도 약간 이렇게 아코디언의 그 건반처럼 좀 디자인을 해놨어요. 이거 진짜 괜찮네. <laughs> 아코디언에 이런 바람 들어가고 막 빼고 하는 그 소리가 없어서 약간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죠. 그래도 역시 피아노 소리가 제일 나은 것 같네요. 건반을 이렇게 치는데 아니 내 손가락이 너무 두꺼워서 이 건반 하나에 손이 넘쳐요 하시는 분들은 건반을 이렇게 여기 윗부분을 터치를 해보시면 건반 끝에 플러스라고 뜨죠. 여기를 플러스를 이렇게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건반의 크기가 이렇게 넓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연주할 수 있겠죠. 편하게. 그리고 연주를 해야 되는데 뭔가 더 많은 음들이 필요하다 싶으면 마이너스로 줄여서 좁혀서 이렇게 연주를 할 수 있고요. 나는 지금 이렇게 높은 음이 필요한 게 아니라 저 아래 낮은 음이 필요해요 하면은 여기 건반 모양을 슬라이딩 해서 아래로 가지고 가면 건반의 위치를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베이스 음이 들리죠. 제가 이 어플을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바로 이 부분 때문인데요. 오른쪽에 음표 3개가 이렇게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터치해 보시면 짜잔, 이렇게 많은 알파벳들이 나와 있어요. 이 부분은 피아노를 칠 때 이 코드 뭐지? 어딜 쳐야 되지? 싶을 때 우리가 코드 이론을 딱히 몰라도 어느 계이름을 쳐야 되는지 도움을 주는 부분인데요. 만약에 내가 C7이 뭔지 모르겠다 하면 C7, 그럼 이렇게 건반이 친절하게 이렇게 위치가 어디가 되는지 알려주고요. C7이 이렇게 많은 이유는 도미솔 C 플랫의 위치를 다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도 칠 수 있고 이렇게도 칠 수 있고 이렇게 다양한 위치에서 자리바꿈해서 칠 수 있다는 걸 알려주고 있어요. 특히 조금 어려운 코드, 이렇게 sus4라든지 diminish라든지 메이저 7 플랫 5라든지 이렇게 조금 어려운 코드들은 어떤 음을 쳐야 될지 계산이 안 될 때 이 어플의 도움을 정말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물론 다른 피아노 어플들도 많이 있긴 하지만 저는 특별히 이 코드 <laughs> 부분 때문에 이 어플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또 하나의 악기 어플이 있는데요. 앞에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관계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일단 마무리하고요. 바로 돌아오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두 번째 신박한 악기 어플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